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뿐 아니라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제국의 흥망성쇠의 배후에는 세계를 경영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주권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 권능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각 나라 각 족속을 심판하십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에서 오십일 장 말씀은 이스라엘 주변의 아홉 나라에 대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비웃는 이방 족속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확장되는 것이죠. 예레미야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은 먼저는 가장 서쪽의 애굽으로부터 시작하여 동쪽의 블레셋, 모압, 암몬 등을 거쳐 바벨론까지 그 심판이 확장됩니다. 어제 본문인 사십육 장에선 애굽에 대한 심판이 선포되었고, 오늘 사십칠 장 본문에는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블레셋은 오랫동안 이스라엘에게 있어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과 지속적인 적대관계를 형성하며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민족이 바로 블레셋입니다. 일찍이 이스라엘 서쪽 해안가에 자리 잡은 블레셋 족속은 매우 호전적이고 문화 또한 대단히 발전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러한 발달한 기술을 바탕으로 철제 무기를 만들었고, 그러한 군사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침략하고 괴롭혔습니다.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하나인 단지파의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블레셋의 위협 때문에 그들에게 할당된 영토를 다 차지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북쪽으로 이주하는 수모를 겪기도 하였지요. 이러한 블레셋의 위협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 저 블레셋을 다 물리쳐 주었으면 하고 바랬습니다. 그리하여 사울이 초대 왕으로 등극하였지만 정작 왕이 된 사울조차도 그들을 제대로 무찌르지 못하였고, 결국 길보아 전투에서 그 아들 요나단과 함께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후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을 물리쳤던 다윗에게 왕위가 계승되지요. 이후 강성한 다윗 왕국에 의해 블레셋은 완전히 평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때에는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하나의 속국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북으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분열된 이후에 블레셋은 다시 그 세를 키워 이스라엘을 침략해오는 역사가 반복되었습니다. 이처럼 블레셋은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에게 있어 참으로 고통스러운 존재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즉 애굽 왕 바로가 블레셋의 다섯 도시 중 하나인 가사를 침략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심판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가 블레셋을 침공하기 전에 주신 말씀이지만 결정적인 진짜 심판은 애굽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인 바벨론으로부터 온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북쪽에서 일어나는 물은 바벨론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북쪽에서 일어난 물이 블레셋의 모든 성읍과 주민들을 다 휩쓸어 가듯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이 블레셋을 완전히 휩쓸어 멸망시킬 것을 전하는데요. 이 절 말씀 하반부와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울부짖고 그들이 바벨론의 군대가 두려워 떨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 자녀를 돌볼 수 없는 지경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부모가 그 자식을 돌볼 수 없을 정도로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고 떨리게 그 사람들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심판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그 당시 교역의 중심지이자 우상숭배로 유명한 두로와 시돈까지, 그리고 지중해 크레타 섬까지 도망갈지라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은 피할 수 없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은 바벨론의 이러한 멸망의 참상을 더 세세히 그리고 있는데요. 오 절 말씀엔 가사는 대머리가 될 것이다, 아스글론은 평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즉 블레셋이 자랑하던 그 모든 도시들은 마치 벌거서 벗은 것처럼, 마치 황무지가 된 것처럼 뭐 하나 남지 않은 비참한 상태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은 자기 스스로 몸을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자해를 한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말할 수 없는 극한의 고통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심판의 때에 블레셋의 사람들의 입에서는 이제 좀 이 심판이 끝이 났으면, 여호와의 칼이 이제 제발 좀 칼집에 들어갔으면 하는 고통스러운 탄식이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그러한 탄식에 대한 응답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칼이 그 심판을 다 마칠 때까지 어찌하여 쉬겠느냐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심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다 마치시기 전까지 그 심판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임진왜란을 배경으로 하는 김훈의 소설 칼의 노래에는 이와 같이 칼이 의인화돼서 나타나는데요. 칼의 노래는 당시 사료를 바탕으로 이순신 장군의 일 인칭 관점으로 쓰여져 있죠. 자주 이순신 장군은 내 손에 칼이 울고 있다, 칼이 운다라는 독백을 합니다. 우리나라 백성을 노략질하고 국토를 유린한 외적을 보면서 그들을 다 베기 전까지 장군의 칼은 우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 손에 붙들린 심판의 칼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을 다 시행하기 전까지 그 누구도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을 향한 여호와의 칼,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우리는 어떠한 것을 깨닫고 느낄 수가 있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크게 두 가지로 그 의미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 의미는 하나님의 보복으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왜 블레셋은 이러한 심판을 받게 되는가? 오늘 본문에는 그 심판의 이유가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엘서 삼 장을 보면 그들은 유다가 망할 때 예루살렘을 약탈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노예로 팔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모스 일 장 육 절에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팔아 넘긴 죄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즐거워한 블레셋에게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난을 당할 때 그때는 그 고난의 의미를 온전히 다 깨닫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반드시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고통을 즐거워하고 그들을 모욕하고 이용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그들의 멸망을 즐거워한 블레셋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원수 갚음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원수 갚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신 분 있으십니까? 누군가 여러분의 고통을 그때에 기뻐하고 그 고통을 부채질하며 그 고통을 더 쓰라리게 만드는 자가 있습니까? 원수 갚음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그 영광의 빛을 여러분 가운데 비추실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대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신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블레셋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에는 경고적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구약의 모든 심판은 다시 오실 주님의 최후의 심판에 대한 경고적 의미가 있습니다. 블레셋에 임한 심판을 볼 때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그 심판은 우상숭배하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지만 바로 나도 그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블레셋을 향한 그 심판의 말씀은 주님의 옐로 카드, 나를 향해 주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나아가 우리가 블레셋의 심판, 열방의 심판을 보았다면 깨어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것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심판과 종말에 대하여 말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가 늘 깨어서 낭비하지 않는 인생을 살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경고를 무시한 사람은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인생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세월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진실로 낭비하지 않는 인생을 살려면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심판의 말씀을 경고로 받고 종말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구약의 이방 나라가 당한 심판은 국지적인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주님의 최후의 심판은 전 우주적인 심판, 역사의 최종적인 심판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요 심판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건을 통하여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경고가 아닌가라고 마음의 찔림을 당하고 양심의 가책을 느낄 수가 있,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또한 주시는 심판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마음의 자세를 가다듬고 이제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결단할 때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떠한 사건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것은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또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심판의 말씀을 경고로 받아 양심의, 양심의 가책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은 종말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모든 것을 지금 당장의 유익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 아닌 영원의 가치에 견주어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관점이 세상 사람들의 관점과 무엇이 달라야 하는 것입니까? 성도에겐 최후의 심판을 의식하는 삶의 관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을 바라보며 오늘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종말을 사는 신앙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소한 것들에 매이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에 눌리지 않고 크고 작은 시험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인생에 찾아오는 집착, 염려, 걱정, 근심을 영원의 관점으로 풀어내는 것입니다.
인생의 유한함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많이 쌓고 많이 누릴 것만 추구하는 인생은 낭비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변하여도 영원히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인생은 주님 앞에 낭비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그날은 도적같이 임하리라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매일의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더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블레셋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고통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보복입니다. 블레셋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마지막을 바라보며 오늘을 신실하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때론 우리 앞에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억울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원수 갚음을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 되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심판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신실하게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순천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때로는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원수 갚음을 주님께 맡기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을 살지만 영원을 의식하며 죄 가운데 있지만 주님의 거룩을 추구하고 유한한 삶을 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정하며 당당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순천제일교회 성도님들 믿음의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심판주 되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신실하게 오늘을 살아나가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발걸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자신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